네, 안녕하세요.
우와.
이번에 설명할렘 설명드릴 게임은 네, 디 아더스라는 게임이고요. 쿨미니 왈랏에서 뭐 최신작은 아니지만 어, 몇 개월 전에, 아, 몇 개월은 아니구나, 거의 한 일 년 전쯤에 냈었던 게임입니다.
템포가 역시.
확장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 게임이기도 하고요. 어, 뭐 쿨미니사답게 이제 피규어들 퀄리티는 엄청나게 뛰어난 편인데, 어, 뭐, 뭐 많이들 요즘 유행하고 있는 테마 게임 중에 하나고요. 어, 그리고 한 명은 이제 죄악, 그러니까 일종의 디엠 역할을, 마스터 역할을 맡아가지고 이 게임에 이제 이 최종 보스 몬스터가 있습니다. 이 역할을 맡는 거죠. 역할을 맡, 맡고 나머지 이제 플레이어들은 영웅들을 맡아가지고 그래서 서로 이제 대결을 하는 겁니다.
음, 네.
어, 일단 게임의 기본적인 배경은 뭐 약간 근미래고요. 그리고 런던에 있는 헤이븐이라는 가상 도시에서 벌어지는 일이고, 어, 이제 칠 대 죄악 성경에서 나오는 뭐 교만, 나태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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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헬파이어 클럽이라고 하는 악당들이 있는데 악마를 숭배하는, 거기서 그 칠 대 죄악을 이 세계에 소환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음,
그 중에 얘는 아마 교만이었나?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뭐 얘를 쓰는 걸로 지금 세팅이 되어
음.
아, 이렇게 생긴 게 많아요?
있는 거기 때문에
피규어가?
피규어가 그러니까 확장까지 다 사면 일곱 개가 있습니다. 예. 근데 기본판에는
어,
아,
두 개밖에 없어요. 예.
어,
아, 하나만 들어있는 게 아니군요.
뭐 얘, 예, 나태랑 교만 기본판에는 두 개만 들어있고요.
음,
잠깐만.
나머지는 이제 확장을 해서 사야 되는 거죠. 예.
음,
이렇게 해서 헬파이어 클럽에서는 이제 얘를 소환해서 세 개를 이제 악으로 물들이려고 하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영웅들은 페이스라고 하는 이런 악들에 이제 대비하는 뭐 국제 기구 같은 겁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여기 소속되어 있는 영웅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영웅들이긴 한데 뭐 영웅들이 늑대 인간도 있고 뭐 뱀파이어도 있고 뭐 평범한 인간이긴 하지만 뭔가 초능력을 가진 애도 있고 약간 그런 모임이거든요.
늑대인간.
슈퍼히어로 같은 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어, 영웅 대 악마의 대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음,
일단 세팅은 뭐 일단 rulebook 보고 하시고 시나리오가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뭐 그거대로 그대로 맵을 쭉 세팅하시고 토큰 놓는 것도 다 정해져 있어요.
음, 음.
그냥 그대로 놓으시면 되고, 예, 영웅들은 처음에 이 페이스 토큰이라는 거 놓인 데가 시작점이기 때문에 이것만 놓고 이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어, 세팅은 rulebook을 참조해 주세요. 너무 길기 때문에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네,
어, 게임을 하는 방식은 음, 라운드별로 진행이 되고요. 어, 라운드가 영웅이 턴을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죄악 플레이어가 한번 할 기회를 가지고 다시 영웅이 한 명 하고 다시 죄악 플레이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긴 되는데 어, 살짝 특이합니다.
네. 음, 오, 네, 음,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생각하시기에 죄악 플레이어가 너무 자주 플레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할 텐데 그게 꼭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네,
이런 의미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일단 영웅부터 자기 차례가 되게 되면은 보시면 가지고 하는 게 토큰이 세 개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액션 토큰이고요, 두 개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도시 토큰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네.
기본적으로 액션 할 때는 요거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웅은 자기 차례가 되게 되면 어, 액션 토큰 하나를 뒤집고요.
음. 리액션을? 네.
그 다음에 자기 행동을 하면 되는데, 행동은 뭘 할 수 있냐면 이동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행동 한번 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하면 됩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행동을 먼저 하고 이동을 해도 되고, 이동을 먼저 하고 행동을 해도 돼요.
음.
그건 상관은 없어요.
네.
그렇게 해서 한번 토큰을 뒤집고 나면 제약 플레이어가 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음. 네.
네.
제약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같이 플레이를, 어, 같이 플레이를 하게 되는 영웅들의 숫자만큼 토큰을 받거든요.
음.
이렇게 세 개를 받아요.
네.
그래서 한 명이 차례가 끝나고 나면 제약 플레이어가 이거를 뒤집어서 행동을 해도 되지만 안 해도
음. 음. 음.
아니, 네.
됩니다. 네.
음.
하건 말건 선택을 하는 거죠.
음. 네.
그러고 나면 다시 플레이, 다음 플레이어가 돼가지고 마찬가지로 이걸 하게 되고, 또 끝나고 나면 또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서 토큰을 영웅들은 총 두 개씩을 가지고 있으니까 육 턴을 하게 되겠죠.
음. 이동을 하고. 네. 음. 네. 음.
그 육 턴 안에서 뭐 만약에 플레이어가 네 명이면 팔 턴이 되겠고, 그 안에서 제약 플레이어는 이제 자기가 가진 토큰만큼 언제 쓸지를 정해가지고 하면 되는 거예요.
세 가지를. 네. 음. 네. 음.
그거는 뭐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결정하게 되는 거고요.
다, 그, 악도 한 번에 두 개는 못 쓰겠죠?
네, 그렇게는 안 되죠. 네, 그렇게 쓸 수는 없습니다.
음. 네.
자, 근데 좀 특이한 루-, 룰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건데, 그건 뭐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우선은 뭐 플레이어 차례가 되게 되면 이걸 뒤집고 아까 액션을 하면 된다 그랬는데, 어, 이동하고 뭔가 행동을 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이동은 두 칸까지 할 수 있습니다. 네, 두 칸까지 할 수 있고요.
아.
여기서 칸이라고 하는 거는 뭐 좀비사이드 해보신 분들은 뭐 잘 알고 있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맵을 보시면은 칸이 따로 그려져 있진 않아요.
네.
그냥 건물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은 밖은 다 도로인데, 건물은 건물 자체가 한 칸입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도로 같은 경우에는 횡단보도를 기준으로 구워, 음, 칸이 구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말하자면 여기 전체가 한 칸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일, 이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고, 일, 이 바로 이렇게 올 수도 있죠.
음. 음.
음.
일, 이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네.
네.
횡단보도를 기준으로.
예, 횡단보도를 기준으로 칸이 나눠졌다고 보시면 돼요. 어, 건물 자체가 또 칸이고, 그렇게 해서 두 칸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이동을 먼저 하든 나중에 하든 간에 이동 말고 한번 행동을 할 수가 있는데, 행동은 전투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화 액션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전투는 말 그대로 뭐 싸우는 건데, 싸우는 거는 뭐 이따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요.
음.
정화는 뭐냐면 여기 깔려있는 토큰들을 보시면 토큰들 중에 동그란 토큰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네.
음. 이게 뭐 바닥에 있을 수도 있고 건물 안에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어, 플레이어들한테 안 좋은 악영향을 주는 토큰들이에요. 어, 토큰들 종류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이걸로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음.
이렇게 네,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네.
어, 우선 이게 아, 색깔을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놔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노란색은 화염 토큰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이 불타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화염 토큰이 있으면 뭐가 안 좋냐면은, 어, 여기 화염 토큰 있는 곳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화염 토큰 있는 곳으로 나가려고 하잖아요.
네. 음.
그럼 그때마다 영웅들은 데미지를 일씩 받아야 돼요.
아, 네.
일단 들어가도 즉시 데미지고요.
예, 나올 때도
가만히 있는 동안에는 뭐 지속 데미지 같은 건 없는데 여기서 벗어나려고 하면 또 데미지를 받아야 돼요.
음. 네.
네.
음,
그, 그게, 그게 화염 토큰이고요.
<laughs> 계속 타고 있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아, 종류가 하나 더 있네.
입구 같은데 이제 불 붙었다 이런 거겠죠?
네 개입니다.
음.
이게 화염 토큰이고요. 그 다음에 오망성 토큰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이거는 뭐냐면은 오망성 토큰이 있는 곳에 몬스터가 있잖아요. 그럼 그 몬스터는 공격 주사위를 하나를 더 굴립니다.
네. 와.
음, 몬스터 세지는 거.
이게 좀 세지는 거죠.
네.
그 다음에 타락 토큰이라는 게 있는데, 어, 타락 토큰은 타락 토큰이 있는 곳으로, 화염 토큰하고 비슷해요. 영웅이 들어오거나 여기 있는 곳에서 나가려고 하게 되면 그 영웅이 타락을 하게 됩니다.
음. 네. 네.
타락이라는 게 뭐냐면은, 어, 개인 보드판을 보시면 처음에 이 촉수 마커를 여기 일에다가 올려놓고 하게 되는데, 타락을 하게 되면 이게 한 칸씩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음. 네. 네.
예.
아.
이게 떨어지면 뭐가 뭐 좀 효과가 있는지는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선 이게 떨어지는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타락 마커는.
타락할 때마다 하나씩 떨어뜨리면 되니까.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소굴 토큰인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보드에 이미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것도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토큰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것도 있는데, 여기는 뭐 하는 거냐면 몬스터가 나중에 추가로 소환되는 곳이에요.
음. 아, 예.
음,
이런 거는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여기 그림이 그려진 거는 이런 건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붙은 거는 음.
일단 그건 알아두시고. 그래서 네 종류의 이거, 네, 이런 토큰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통 플레이어한테 안 좋죠.
네.
그래서 이거를 없앨 수 있는 액션이 정화 액션입니다. 네.
아.
정화 액션을 하는 방법은 간단한데, 여기 이제 이동을 끝내고 아니면 이동 전에 뭐 나는 여기를 정화를 하겠다 그러면은 주사위를 굴리는 건데, 영웅의 능력치를 보시면 총 세 가지가 있어요.
네. 음.
주먹 표시가 있고 눈 표시가 있고 방패 표시가 있거든요.
네.
주먹은 말 그대로 전투죠. 전투할 때 쓰는 주사위고, 눈 표시가 정화할 때 쓰는 주사위입니다.
음. 음.
그 다음에 밑에 방패는 영웅의 방어도입니다.
음.
그 세 가지 능력이 있는데, 그냥 우선 정화를 하게 되면 눈 표시를 보시면 돼요. 이게 사죠.
네.
주사위 네 개를 굴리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정 나오면 성공.
예, 어, 주사위가 총 두 종류가 있는데, 파란색은 영웅이 쓰는 거고 녹색은 예, 제약
마스터가 쓰는 거.
나쁜, 네.
플레이가 쓰는 겁니다. 그럼 이게 사-, 만약에 이, 이제 칼 같은 경우에는 네 개를 굴리니까 이렇게 네 개를 굴리죠.
네.
예, 주사위를 굴렸을 때 나온 눈을 가지고 결정을 하게 되는데, 요 눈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주먹이 있고 방패가 있고 칼이 있고, 음, 그리고 눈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요런 게 있습니다. 다섯 가지 정도가 있겠네요. 종류가 꽤 많은데 우선 정화 액션을 할 때는 눈하고요.
네.
요것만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다 무효입니다.
음. 음.
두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일단 눈이 나온 거 한 개당 정화 토큰 한 개를 없앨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 개의 지역에 토큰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런 경우에는 눈 나온 개수만큼 다 없앨 수 있어요. 한꺼번에.
어.
그래서 이제 눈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칼이 그려진 게 있는데 이거는 크리티컬 같은 거거든요.
네.
음. 우선 이게 나오면 이거 자체는 내가 원하는 거 하나로 바꿀 수 있고요.
음.
조커네.
그리고 하나를 추가로 더 굴릴 수 있어요.
아, 좋다.
네.
음, 조커네, 조커.
그래서 만약에 추가로 굴린 게 또 이게 나오면 또 이것도 원하는 걸로 바꾸고 또 하나 더 굴릴 수 있습니다.
음. 어.
네. 그러니까 안 나올 때까지 계속 굴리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최종 나온 그 주사위 눈 중에 이제 정화된 이 눈 주사위를 가지고 토큰을 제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이게 정화 액션입니다.
음.
그게 아니면은 이제 전투 액션을 할 수가 있는데, 전투는 말 그대로 이제 뭐 이동을 끝냈던 이동 전이든 간에 그 칸에 있는 몬스터들하고 싸우는 거예요. 네.
네.
어, 참고로 어, 몬스터가 이미 있는 곳에서 내가 빠져나가려고 한다.
음. 네.
그때도 데미지를 일 받고 나가셔야 됩니다. 네, 그게
음.
한 대 맞고.
있으니까 네, 한 대 맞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게 있으니까.
올 때는 그냥 왔지만.
네, 그렇죠. 들어올 때는 뭐 맘대로 들어왔지만 나갈 때는 안 됩니다.
한 대 맞고 가야 된다.
네.
음.
도망갈 수 있네, 그래도 착한 애들이네.
네, 갈 수는 있어요.
음.
데미지를 받고 가야 돼서 그렇지. 네.
네, 한 대만 맞으면 보내준다니 착한 애들이다.
음.
양심적이다.
전투를 하는 방식은 뭐 간단한데, 자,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 얘를 때리는 거겠죠?
네.
어, 뭐 여기 자기 나와 있는 대로 이제 자기 주먹 주사위만큼의
주사위 돌려요.
음.
이걸 주사위를 굴리면 됩니다.
두 개.
똑같이. 네, 똑같이 굴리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굴리는데, 이 게임에서 전투는 한쪽만 일방적으로 굴리지는 않고요.
네.
음, 일단 영웅은 이 영웅 자기 이제 공격력만큼 주사위를 굴리는데, 만약에 같은 칸에 다른 영웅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다른 영웅들이 서포트를 해준다는 개념으로 영웅 한 명당 주사위
음.
한 개
하나씩을 추가로 굴릴 수 있어요. 두 명이 있으면 두 개를 굴릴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일단 그런 것들과 뭐 아이템 같은 것들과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 조합을 해서
음.
돌리면 된다.
어쨌든 자기 주사위 숫자를 다 결정을 한 다음에 이걸 굴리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몬스터도 굴립니다. 네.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 몬스터 여기 보시면은 똑같이 능력치가 나와 있거든요.
아, 몬스터
음.
예, 똑같이 그 주사위를 굴립니다.
능력이 있네요.
음.
똑같이 굴리는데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가 여러 마리가 있으면 다 합친 만큼 굴려야 돼요.
음.
음, 한 번에 그냥 끝내는군요.
예, 한 번에 그냥 굴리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굴려가지고 서로 비교를 하는데, 전투를 할 땐 비교를 합니다. 우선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어, 보시면
주먹?
몬스터들 주사위 중에 이렇게 촉수 마커가 있는 게 있어요.
음.
이건 나오면은 영웅 타락에 올라가거든요.
네.
음.
근데 영웅 주사위에는 촉수를 없애는 게 있습니다.
네.
요런 게 나오게 되면 이제 상성이 돼서 없어지는 거예요.
무효.
음.
네.
일단 이거는 계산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방패 주사가 있는데 방패 주사에는 이제 공격을 막아줍니다.
주먹을 막아요.
음, 그거를 해서 또 상쇄를 시킬 수가 있고요.
음. 네.
그렇게 해서 서로 상쇄를 시킬 건 시키고 남아있는 건 남아있고 해가지고 이제 남아있는 공격력만큼 서로에게 데미지를 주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예.
그런데 공격을 할 때는 눈 주사위는 아무 효과가 없어요. 이건 그냥 꽝이에요.
꽝.
음.
네, 꽝 되는 거고요. 어, 공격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요건 크리티컬이기 때문에 원하는 걸로 바꾸고 또 한번 굴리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 요거는 타락시키는 거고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고, 이거는 공격 성공한 거고, 그리고 이게 있는데, 아, 저게 뭐였더라? 음, 아, 이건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서로 상생을 해가지고 그만큼의 데미지를 받으면 되는데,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에도 기본 방어력이 있잖아요.
음.
기본 방어력만큼은 까고, 그래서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갈
네, 그것도 까서 들어간다.
음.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죽냐면은, 몬스터는 방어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 사, 삼, 뭐 칠 이런 식으로 있는데, 몬스터는 피가 따로 없어요.
네. 음.
그냥 이 방어도 이상으로만 데미지가 들어가면 바로 죽어요.
음.
그냥. 반대로 이 방어도 이하에 밖에 데미지가 안 들어갔으면 그냥 안 죽는 거예요. 아예.
음.
그렇게 해가지고 데미지를 줘서 몬스터를 죽이면 됩니다. 이게 뭐 전투의 기본적인 룰은 다고요. 음, 그거에 뭐 아이템이나 자기 영웅의 특별한 능력으로 뭔가 발휘하는 게 있으면은 그거는 그걸 그냥 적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네.
어, 그리고 원거리 전투를 할 수 있는 캐릭터들이 있어요. 영웅 중에는 아마 지금 같은 경우에 뭐 이 캐릭터일 텐데, 예, 원거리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합니다.
네. 음. 사격수.
원거리는 어, 시야가 딱히 제한이 없어요. 아무리 멀리 있는 애도 때릴 수는 있는데, 일단 건물 밖에서 건물 안에 있는 애를 때릴 수는 없고요.
음.
거리에 있는 애를 멀리 있는 애를 때릴 수 있는 건데, 그거는 이제 뭐 여기서 저기 뭐 한 칸, 두 칸, 세 칸 떨어지는 데도 때릴 수 있고 상관없어요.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네.
근데 다만 뭐 이제 볼 때 이렇게 건물이 가리고 있으면 그 건너편에 있는 애를 때릴 수가 없는 거고, 그냥 일직선에 있는 애를 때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음.
사실은.
네.
예. 그렇게 해서 때리시면 되는데, 원거리 공격을 할 때는 조금 달라요. 동시에 때리는 게 아니고요. 영웅이 일단 먼저 그냥 때리는 것만 때립니다.
음.
때려서 걔가 만약에 죽었으면 그냥 전투는 끝나는 거고요.
네. 음.
근데 만약에 그 극한에 있는 몬스터가 이제 살았잖아요.
음.
그러면 극한에 있는 몬스터들은 다 그 때린 영웅 쪽으로 두 칸을 이동을 해옵니다.
음.
해왔는데 얘들은 다 근접 공격밖에 못하기 때문에 영웅이 있는 칸까지 도달을 못했으면 그냥 이동만 하면 끝이고요.
네. 음, 음,
근데 영웅 칸까지 왔으면 영웅을 한 대 때리는 겁니다.
음.
그렇게 해서 처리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나머지는 조금만 더 설명드리면 될 것 같은데 거의 다 설명이 됐네요.
네.
그 가지고 있는 영웅 토큰 중에 그 도시 액션 토큰이
도시.
음,
있습니다. 요거는 뭐에 쓰는 거냐면 프리 액션 같은 건데요. 어, 자기가 액션을 하는 도중에 액션을 하기 전이든 하고 난 후든 상관없어요. 음, 쓸 수 있는 건데 건물 안에서만 쓸 수 있고요.
네.
안에 들어갔을 때 건물에 보시면 똑같이 생긴 요 마크가 있어요.
아, 그렇네요.
음,
예, 거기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쓰는 거예요. 예,
음,
회복, 회복 뭐 이런 거 보다.
올리면 그 옆에 뭔가 문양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네.
그게 다 발동이 됩니다. 전부 다. 여기 올리시면 세 개를 쓸 수가 있는 거고, 여기 올리면 두 개를 쓸 수가 있는 거고.
음, 음,
근데, 근데 대신에 이게 올라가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다음 라운드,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액션을 다 쓰고 모든 플레이어들이 다음 라운드가 됐을 때 이게 다시 돌아오거든요. 예.
음,
그 전까지는 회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올라가게 되면 다른 플레이어는 여기 들어가서 이걸 못합니다. 예.
음, 누가 썼기 때문에 빈자리가 없으니까.
이미 누가 썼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건데 다른 건물에 가서 해야 되는 거죠. 예.
음,
이거는 종류가 뭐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거는 부상이죠. 부상 일씩 치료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건물이 그려진 거는 내 타락을 한 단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그려진 거는. 그 다음에 이렇게 상자가 그려진 게 있는데, 상자가 그려진 거는 여기 처음에 아이템 카드를 다섯 개 깔아놓고 하거든요.
음, 네.
아이템 중에 한 장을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보고 골라서요?
네, 보고 고르는 거예요. 다섯 장 중에. 가져가고 한 장 다시 채워놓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요거를 받아갑니다. 받아가고 턴을 한 번 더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추가 턴 토큰이거든요. 대신 이건 일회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한 라운드에 삼 액션까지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네.
대신 한 번 쓰면 끝이고. 음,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는데, 요 레이더가 있어요.
네.
요 레이더는 뭐냐면 위성 공격이라고 부르는 건데, 요 위성 토큰을 하나 원래 놔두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액션을 쓰게 되면 이 위성 레이저를 두 칸까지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음,
이동을 시키고 이동시킨 곳에 적 한 명을 바로 죽일 수 있습니다.
어, 건물 안에 있어도요?
어, 건물 안에서 상관없어요. 어, 네, 상관없어요.
와.
그렇게 해서 바로 죽이면 되고, 그 다음에 요 엔피씨 토큰이라는 게 세 개가 있는데 이걸 두 가거든요. 이거는 이 건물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거를 먹을 수 있어요. 먹으신 분이 이걸 가져가면 되는데, 단 먹으려고 하면 이 안에 몬스터가 없어야 됩니다. 있을 때는 이걸 할 수가 없고요. 이건 가져가게 되면 다 뭔가 좀 좋은 기능들이 있거든요. 먼저 이 독수리가 그려진 레이븐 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동력이 플러스 일이 돼서 세 칸까지 이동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프록시 토큰 같은 경우에는 어, 화염이 있는 곳에 갈 때 화염 데미지를 무시합니다. 화염 데미지를 일, 일 무시하고요.
음,
그 다음에 타락을 토큰, 이제 타락 토큰 있는 곳에 들어갈 때도 그 타락을 무시합니다. 이제 그런 토큰들 효과를 무시하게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경찰국장이라는 건데 얘는 그냥 전투력이 플러스 일이 돼요. 주사위 한 개 더 굴리는 거예요. 예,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아, 하나 뭐 더 해야 될 거는 뭐 이런 것들인데, 일단 요거는 기본적으로 플레이어들은 요 미션을 달성해야 되는 게 목적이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에 이 촉수 토큰을 메뉴에 놓고 시작하는데, 어, 몇 장의 개선 카드를 장착하라 이런 게 있죠. 개선 카드라는 건 이 업그레이드 카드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 샵이라고 돼 있죠. 이 샵은 뭐냐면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플레이어 숫자예요. 세 장의 개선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음, 음,
달성이 되면 이 에이로 갈지 이 비로 갈지는 플레이어 결정해서 가시면 돼요.
음,
가시면 또 이 조건을 달성하시면 되고, 그래서 세 개를 다 달성하시면 플레이어가 이기고요. 세 개의 목표가 달성되기 전에 타락 플레이어가 해야 되는 목적은 뭐냐면 영웅들을 죽이는 거예요, 무조건. 근데 몇 명을 죽여야 되냐면 지금 플레이하고 나, 그 플레이어들이 선택하고 나서 남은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음,
총 영웅이 일곱 명이에요.
네, 음,
음. 근데 한 명이 죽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영구적으로 제외가 되고요.
네,
남아있는 애 중에 하나를 가져와서 새로 사용하게 됩니다.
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보조, 예비로 있던 영웅들이 다 죽고 또 추가로 누구 한 명이 더 죽어서 새 영웅을 가져와야 되는데 이제 남은 애가 없다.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 플레이어들이 지는 거예요. 네, 이렇게 목적이 다릅니다.
토탈 목숨 일곱 개구나.
음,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뭐 라운드 시작할 때 요 기능 적용해야 되고, 라운드가 끝날 때는 요 기능 적용해야 돼. 이게 시나리오마다 다르거든요. 요거 잘 적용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타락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똑같은 방식인데요.
음, 네,
음, 조금 특이하긴 합니다. 어, 타락 플레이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플레이어가 한 차례 끝내고 나면 자기가 이제 하고 싶으면 이제 이걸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타락 플레이어는 타락 카드가 있거든요.
네,
처음에 다섯 장 받고 하게 되는데요. 일단은 한 플레이어가 차례를 끝나고 나게 되면 이 카드 중에 한 장을 원한다면 쓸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나서 원한다면 또 토큰을 쓰고 몬스터 턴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카드도 그렇고 이 토큰을 쓰는 것도 그렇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어, 그거는 타락 플레이어 마음인데, 카드는 한 장까지 쓸 수 있고 이것도 하나 써서 이제 액션을 할 수 있죠.
음,
액션을 하게 되면 뭘 하는 거냐면, 어, 이게 좀 특이한 부분인데, 몬스터 중에 하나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몬스터 중에 하나만 움직일 수 있는데, 이번 차례 턴을 끝낸 플레이어 있죠.
음,
그 플레이어만 공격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음,
그래서 그걸 보고, 어, 그 가까이 있는 게, 뭐, 애만 이렇게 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간 다음에 그 플레이어랑 같은 칸에 있는 모든 몬스터들은 이제 한꺼번에 걔를 다 때리는 거죠.
음,
뭐 그렇게 해서 전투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이제 타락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파멸 트랙이라는 게 이게 존재를 해서요. 여기 보시면 뭐 라운드를 종료할 때 파멸 트랙을 한 칸씩 올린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한 칸씩 내려가게 되는데 내려갈 때마다 뭔가 이벤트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그냥 또 뭐 플레이어 캐릭터들을 곤란하게 하는 능력을 또 써주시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가지고 어느 한쪽이 이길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깜빡하고 설명 안 드린 부분이 있어서 좀 보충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 미션판에 보시면 아래쪽에 미션 진행 상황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특별한 건 아니고요.
음,
이제 몇 장의 개성 카드를 뭐 간, 장착하라, 뭐 몇 마리의 어보미네이션을 죽여라 이런 목표가 있는데 현재 내가 우, 아니, 플레이어들이 얼마나 달성했는지를 표시하는
음,
아, 네.
거예요. 그냥 달성해서 내려가게 되면 초기화가 되고요.
음,
그래서 이거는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음. 그 다음 미션을 하고, 음,
네, 맞습니다. 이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laughs> 이 타락하고 그 다음에 데미지를 받았을 때의 그 효과를 제가 설명 안 드렸는데,
네, 네, 음,
어, 우선 영웅들이 데미지를 받게 되면은 이 하트 표시를 이렇게 가져가게 되거든요.
어, 이렇게 놓나 보다.
네,
아, 그건 아니고요. 그래서 하트 표시는 여기 동그란 데 이렇게 놓게 되겠어요. 여기다 이렇게.
음,
아,
자, 여기다 이렇게 놓게 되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죠. 피가 칠입니다.
음, 음, 네,
여기가 다 가려지면 죽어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타락 마커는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어, 요걸 설명 안 드렸는데, 영웅들이 전투 액션을 하잖아요. 그러면 전투를 해서 주사위를 굴리기 전에 자발적 타락이라는 걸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제가 스스로 타락을 한, 한 칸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이걸 왜 하냐면 타락을 해서 악에 내 기, 몸을 맡긴다는 뜻인데,
음, 음,
그렇게 해서 일시적으로 자기를 강화시키는 거예요.
음,
이 타락 마커를 놓는 곳 아래쪽을 보시면 뭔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뭐 no effect라고 돼 있죠. 근데 밑에는 뭐 주사위 한 개 더 굴리기, 그다음에 방어 일 올라가기, 뭐 공격이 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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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자발적 타락을 하게 되면 일단 한 칸이 올라가는데, 올라가고 그 밑에 있는 효과를 적용을 해서 이번 전투를 하는 거예요.
네,
일회용입니다.
아,
한 번만.
일회용, 일회용, 일회용인데, 근데 이게 만약에 뭐 여기까지 올라가는 상태다.
네네, 음, 네,
근데 이번 전투에서 영웅이 자발적 타락을 선택해가지고 또 한 칸을 올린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걸 적용하는 게 아니고요.
네, 음, 네,
이 아래에 있는 걸 전부 다 적용합니다. 하나, 둘, 세 개.
아, 오, 네, 오,
다음번에 또 하면 네 개를 적용하는 거고요. 이런 식이에요. 예.
음,
그런데 부상을 받아서 올려놓은 게 있으면
매력적이에요.
잘해주면은 돈 못 쓰고.
이거는 못 받습니다.
아, 아.
그래서 아마 처음에 이 부상 토큰을 받으면 여기다 올리겠죠. 예, 예, 선택해서 받는 거예요.
부상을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일곱 개 중에 어디서 받, 어디 받을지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는 거고요.
타락 끝까지 꽉 차면 어떻게 되죠?
어, 타락이 꽉 차게 되면은,
이거는 뭐 안 걸리나요?
아, 그거 까먹었, 아, 좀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이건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네. 이, 그래서 타락이 이렇게 이제 자발적으로 올릴 수가 있는데, 자발적으로 올리는 타락 말고요.
음,
그 말고 그 몬스터들한테 맞는다거나 혹은 여기 아까 타락 토큰 있는 방에 들어가가지고 타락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아, 네.
올라가는 거는 그냥 이거는 자기가 원해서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효과를 받을 수가 없어요.
음, 음,
자발적 타락을 할 때만 이제 효과를 받는 거예요.
네.
아, 맞아. 타락이 꽉 차 있는 상태에서 타락이 또 올라가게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럼 데미지로 들어갑니다. 대신 피해로 들어가게 됩니다.
음.
그때부터는.
음, 예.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네, 끝입니다.
끝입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